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서 일 절에 보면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기서 밤에라고 했는데 이 밤은 밤새워 라는 뜻이에요. 밤새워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기 서 있는은 섬기는 이란 뜻이에요. 밤새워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그러면 밤새워 성전에서 섬기는 여호와의 종들은 누구예요? 제사장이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제단의 등불을 밤이고 낮이고 꺼지지 않게 하는 그 관리의 책임을 당시 제사장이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 예를 들면 우리 교회로 표현하면은 낮에는 환하죠. 왜 그래요? 창문이 있기 때문에. 밤에는 컴컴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 불을 켜요? 컴컴할 때 불을 켜죠. 근데 당시 성전에는 창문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되겠어요? 밤이고 낮이고 컴컴해요. 그런데 이 제단에 그러면 어떻게 환하게 하느냐? 불을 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낮이고 밤이고 불을 켜는 거예요. 그 불, 곧 호롱불과 같이 등잔불과 같이 그 불을 켜는데 이 불을 누가 책임지고 관리하느냐? 성전에 들어가 있는 사람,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만이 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제사장인 거예요. 그래서 밤새워 성전에서 섬기는 여호와의 종들, 곧 제사장들은 여호와를 송축하라, 찬양해라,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이 대제사장만 섬기는 거야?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죠. 이 성경은 바로 이 제사장과 같이 베드로전서 말씀에 의하면은 하나님의 택한 모든 백성들은 제사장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제사장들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밤새워 성전에서 섬기는 제사장과 같이 오늘 우리는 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울러서 보라 그러면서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기 송축하라는 찬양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에서 낮이고 밤이고 봉사하고 섬길 때에 여호와를 찬양하면은 어떻게 섬길 수 있을까요? 기쁘게, 감사함으로 섬기는 거죠. 그런데 이 찬양이 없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기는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불평스럽게, 때에 따라서는 원망하는 마음으로 섬길 수도 있죠. 그렇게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겠어요? 아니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기쁨으로 섬기는 것, 감사함으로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섬기되 복되게 섬기고 감사함으로 섬기는 주의 성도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편 밤에라고 했는데, 여러분 밤은 성경에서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어두움 혹은 죄악 혹은 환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낮에는 환하기 때문에 기쁨을 의미하기도 해요. 근데 여기서 밤에 성전에서 섬기는 여호와의 백성들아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는데, 이 어두움 가운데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섬김이 하나님 앞에 감사가 되고 영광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보통 정말로 은혜 받고 기쁘고 즐거우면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요, 없어요? 섬길 수 있죠. 기쁘게 할 수 있고 감사함으로 섬길 수 있죠. 그런데 늘 우리가 이와 같이 좋은 날만 있고 형통한 날만 있고 감사할 날만 있는 건 아니죠. 밤도 있어요. 고난도 있고요. 환난도 있고요. 영광도 있고요. 에, 그, 에, 감사, 에, 어려움도 있고요.
그때 섬기는 것이 진짜 섬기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이 밤새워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종들과 같이 오늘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섬기고 또한 하나님을 송축하라 말씀하는 것처럼 찬양함이 진정한 섬김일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복되게 섬겨 하나님을 영광을 돌리고 찬양하는 주의 백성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절에 보니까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랬어요. 여기 성소는 성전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 성전의 구조를 보면은 그 뜰에서 섬기는 이방 사람들이 있어요. 뜰에서 섬기는 사람들. 그리고 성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제사장이 있어요. 그리고 그 성전 안에서도 지성소, 성소까지 곧 들어갈 수 있는 대제사장이 있어요. 이때에 성소를 향하여 라고 하는 의미는 바로 성전의 그 핵심 장소까지도 얘기한 거예요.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손을 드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도 가끔마다 보면은 손 들고 찬양하는 경우도 있고 손 들고 기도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손을 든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표현이에요. 또 한편으로는 모든 감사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라고 하는 표현을 손을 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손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라고 했는데 오늘 모든 섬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송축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의 백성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손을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 앞에서 항복하듯 하는 자세이기도 하지만 손을 들고라고 하는 이 표현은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태도, 자세이기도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하나님을 더욱더 감사함으로 나가는 우리 온 성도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이 예, 거기 앞에 나온 것처럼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표현을 했어요. 오늘 그러면 이 성도들이 이 노래를, 이 시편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노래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성전에 가면은 바로 제사장이 있잖아요. 그 제사장이 밤새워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제사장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성전을 향하여서 나아갈 때에 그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생각하면서 무슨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아, 저 성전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저 성전에는 밤새워 혹은 낮이고 밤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제사장들이 있고, 오늘 그 성전에 내가 나아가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 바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올라갈 때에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서 올라갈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 향하여 나아가고, 밤새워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까 그 제사장들을 향한 어떤 감사한 마음, 정말로 수고하는 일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서 나아가고, 그리고 나도 성전에 올라가면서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오늘 성도들의 마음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가겠어요? 기쁨, 좀, 기쁨, 감사함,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림, 이 마음 가지고 나아가지 않겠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이 마음 가지고 나아가는 주의 성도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삼 절에 보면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천지는 뭐예요? 하늘과 땅이죠. 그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라고 했는데, 그런 의미에서 천지를 지었다라는 것은 세상의 시작과 끝이에요. 그 세상의 시작과 끝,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온 세상을 얘기를 해요. 땅의 세상이든 하늘의 세상이든 온 세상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세상을 다스리시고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그랬어요. 이 시온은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이 시온은 하나님이 성읍을 이루고 하나님의 백성이 살게 한 성읍이기도 해요. 오늘 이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라고 했는데, 그 내게는 누구예요? 지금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들. 그러면서 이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말씀을 가지고서 노래하는 사람들, 찬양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뭘 주신다고요? 복을 주실지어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는 모든 백성들에게 복 주시고, 밤새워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백성들에게 복 주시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손들고 찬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복 주시는 은혜가 풍성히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성전에 올라가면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라고 노래하고서 노래하면서 올라가잖아요. 어때요? 얼마나 복된 마음을 가지고 혹은 복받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서 올라가지 않겠어요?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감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밤낮 섬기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손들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이 복인 줄로 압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 복된 믿음의 성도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